이제 잠시 후 키움 히어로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마운드에는 김인범 선수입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아웃! 1루에서 아웃됩니다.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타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리 1개의 홈런, 초구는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처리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3루수 땅볼, 3루수 잡았고요. 아웃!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도슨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2구는 파울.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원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풀카운트. 들어옵니다. 삼진! 151km 위기에 몰리자 빠른 공을 찔러넣고 있어요. 타석의 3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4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 붙여봅니다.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이호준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받아쳤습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로 아웃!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갑니다. 1루 쪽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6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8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박명환 선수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에 이영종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에 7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 초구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주자는 1루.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와 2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자, 이렇게 되면 키움 히어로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9번 타자 장재영 선수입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이렇게 되면 키움도 만족스럽지 못한 이닝이 됐습니다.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김인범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9번 타자 모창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2루수 잡아서 1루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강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측에 좌익수 잡아냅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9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선동열 선수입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안타가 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
타석의 2번 타자 도슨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가 잡아서 타석에 김혜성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